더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게끔 보장되고 있고요. 아무나 응시할 수 없어요. 이 폭이 더 넓어졌어요. 당장 내년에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는 사람들도 빠르게 최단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교육정보의 모든 것 에듀플래너의 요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산업들이 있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 고압의 전류를 다루는 뭐 전기 분야도 있고요. 아니면 건축 현장 또는 위험물이나 가스를 다루는 화학 분야, 굉장히 다양한 현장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들 당연히 전문 스펙이 우대받고 있어요. 특히 국가기술자격법에 따라서 최소한의 국가기술 자격증이 있어야만 더 높은 임금을 받을 수 있게끔 보장되고 있고요. 또 관리직으로의 전향은 물론 더 넓은 곳으로의 이직 또한 가능한 스펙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 국가기술 자격증 아무나 응시할 수 없어요. 국가기술 자격증은 보통 기능사부터 해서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기술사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데요. 기능장이야 아무나 응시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의 최하급의 스펙인 만큼 어디 가서 인정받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최소 산업기사급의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오늘 이 산업기사 자격증 경력이나 학력 조건이 되지 않더라도 수월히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산업기사 자격증 원래는 동일한 계열의 이 년제 대학을 졸업해야 응시가 가능한 자격증이고요. 아니면 동일 분야에서 이 년 이상의 경력을 쌓아야만 시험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또는 뭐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일 년 이상의 경력을 쌓은 경우에는 응시가 가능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걸린다는 제한사항이 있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평생교육법이 제정되면서 이 폭이 더 넓어졌어요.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경영, 생산관리 분야 사십일 학점만 이수하면 누구나 응시가 가능하게끔 바뀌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대학을 졸업하는데 이 년이 걸리는데 비해 이거는 그 절반도 걸리지 않는 수준인 거죠. 그리고 이 사십일 학점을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서 채울 수 있어가지고 사실상 지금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분들도 수월히 할 수 있고요. 당장 내년에 시험을 코앞에 두고 있는 사람들도 빠르게 최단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학력 조건이 안 되거나 또는 경력 조건이 안 되는 분들은 이 응시 자격을 어떻게 갖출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쉽게 표현하면 온라인으로 옮겨놓은 대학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온라인 대학 제도인 만큼 모든 과정이 시작부터 끝까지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뭐 시공간 제약 당연히 없고요. 모든 과정을 컴퓨터로 인터넷만 가능하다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업 또한 인터넷 동영상을 재생하는 게 출석인 방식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영상을 키면은 이제 우측 상단에 퍼센테이지가 뜨는데 이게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까지 채워지게 되면은 출석 요건이 만족되는 거죠.
아, 그리고 심지어 이 수업들 정해진 시간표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스케줄에 따라서 뭐 퇴근 후 야간에 듣건 아니면 주말에 몰아서 듣건 뭐 전혀 상관이 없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다 하면은 뭐 주간에는 현장에서 일을 하고 뭐 잔업이 있는 경우에는 뭐 주말에 아예 몰아서 들어도 괜찮고요. 뭐 평소에 특근이 가는 분들은 아예 출퇴근 시간에 모바일을 활용해서도 수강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듯 이 수월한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서 사십일 학점을 충족하면 되는데요. 이 사십일 학점 단순히 수업만으로 채우는 게 아니에요. 다른 자격증으로 또 학점을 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 사십일 학점을 수업으로 채우게 되면은 원래는 이 학기가 걸려요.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쉬운 자격증 하나만 딴다 하더라도 일 학기로 줄일 수 있어요. 일 학기만 하면은 기간이 겨우 사 개월밖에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십오 주 만에 내가 고졸일지라도 경력이 전혀 없더라도 산업기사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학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격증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뭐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따는 자격증은 뭐 텔레마케팅 관리사, 뭐 또는 테셋, 아니면 매경 테스트 이런 자격증들도 많이 취득하고 있고요. 대신에 이 자격증들은 당연히 응시 기간도 있고 또 자격증마다 정해진 학점들이 달라요. 그래서 내 보유 학점을 먼저 파악한 후에 내가 어떤 자격증을 따면서 부족한 것만 온라인 수업으로 메꿀지 이런 플랜 설계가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렇듯이 경력 조건이나 학력 조건 전혀 없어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충분히 최단 기간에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대신에 몇 가지 주의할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험을 볼 때는 응시 조건을 갖췄다는 서류를 제출을 해야만 해요. 근데 이 서류 아무 때나 발급받을 수 없습니다. 정해진 시기에 정해진 행정 절차를 진행해야만 발급받을 수 있는 서류들이에요. 이 시기 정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일정 관리 꼼꼼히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로 더 하나 더 주의사항을 덧붙이자면은 학습 요령에 대해서도 부담을 낮추는 게 좋아요. 사실 이 온라인 수업들 우리가 응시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들어야 되는 과목들이지 내가 백 점 맞겠다고 대학교 성적을 좋게 맞겠다고 막 죽어라 막 달릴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이 중간중간에 있는 과제, 토론, 시험 이런 부분들은 최대한 힘을 덜어내고 거기에 힘쓸 시간에 자격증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거기에 걸맞는 요령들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요령들은 이제 국가기술 자격증 전담 멘토에게 다양한 요령들을 받고 또 행정절차 시기에 대한 여러 일정 관리를 받으면서 부담은 최소한으로 낮춰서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에 더 몰두하는 게 여러분들께는 효율적입니다. 자, 이렇듯 학점은행제 생산관리 분야 사십일 학점을 이수하면 누구나 간단하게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학점은행제 생산관리 분야 사십일 학점 백 퍼센트 모든 자격증을 응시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예술과 관련된 뭐 컬러리스트 산업기사라든가 뭐 미술 뭐 이런 쪽의 자격증들은 몇 가지 제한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내가 어떤 자격증을 취득할 건지, 또 해당 자격증에 대해서는 응시 조건을 어떻게 갖춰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뭐 큐넷을 활용해서 확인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위쪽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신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맞는 최적의 플랜을 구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알게 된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교육정보의 모든 것 에듀플래너티비의 요소쌤이었습니다. 안녕!